1. 다음 진리표의 논리 소자는 이러한 그 진리표를 보고 논리식을 알아내는 것에는 여러분들이 출력에 1인 것만 고민을 해주시면 됩니다. 1은 A도 0이고 B도 0일 때만 이 출력이 1 나온다 이런 얘기. 그럼 얘를 논리식으로 쓰면 A도 0이고 B도 0일 때 두 조건을 만족할 때 얘가 1이다. 그러니까 출력 C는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얘는 드모르간의 정리에 의해서 A 더하기 B, 그죠? 이게 곱이니까 얘를 더하기를 하고 전체 not 합니다. 그럼 A 더하기 B니까 OR죠. 거기다 not을 붙였으니까 얘는 NOR 게이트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니면 여러분들이 보니까 얘가 1, 1, 1일 때가 NOR인 거잖아요. 둘 중에 어떠한 거 하나만 1이어도 얘가 1인 출력이 얘가 OR인 거죠. 그거랑 반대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NOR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답은 가번에서 NOR입니다. 자, 2번. 그림과 같은 논리식은 어떻게 되겠는가? 이 논리식을 보면 A와 B가 병렬이네요. 병렬이면 A 더하기 B. 그 출력이 그대로 X0에 나타난다라는 것을 보고 우리는 얘가 OR 회로다. 병렬은 OR, 직렬은 AND가 되겠죠. 답은 가번의 OR 회로가 됩니다. 3번. 다음 회로를 무엇을 나타낸 것인가? 여기에 대한 진리표를 쓰게 되면 A 접점이니까 A, B 접점이니까 B bar, 병렬이니까 더하기네요. 여기는 B, A bar, 그러니까 A bar, B. 서로 입력이 다를 때만 출력이 나타나는 거죠. 서로 입력이 다를 때만 출력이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exclusive OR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Exclusive OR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다. 답은 다번에서 exclusive OR, 서로 입력이 다를 때만 출력이 1이 되는 그러한 회로가 되겠습니다. 4번 문제. 다음에 논리기호가 나타내는 논리식을 여기는 OR니까 이 부분은 A 더하기 B가 됩니다. 여기는 곱이네요. 이것과 얘를 곱하라. 그럼 얘는 A 더하기 B에 곱하기 B 이렇게 쓸 수 있겠다. 답 찾아보시면 나번에서 답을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얘는 조금 더 간소할 수 있겠죠. 분배 법칙에 의해서 얘랑 얘랑 곱하면 AB가 되고요.
더하기 얘랑 얘랑 곱하면 B, B가 됩니다. 그러면 B를 두 번 곱한 건 B랑 똑같죠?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럼 얘를 B로 한번 묶어볼게요. 그럼 A 플러스 1분의 뭐 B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어떠한 것이 됐든 1이랑 더하면 얘는 무조건 다 1이 되죠. 그래서 결과는 B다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답을 찾으실 때 요것도 답이 되고요. 만약에 보기 중에 이런 것도 있다면 요것도 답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나번에서 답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5번 볼게요. 다음 논리회로에서 출력은 어떻게 되겠는가? 뭐 하나하나씩 쓰게 되면 이 부분은 A 곱하기 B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여기서 얘랑 하나 더 곱했네요. C bar 이렇게. 그래서 A, B, C bar. 그래서 답은 라번에서 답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같은 회로에서 출력치는 어떻게 표현이 되는가? 하나하나씩 보게 되면 여기는 A, B가 되죠. 그럼 여기는 C랑 곱해서 bar를 했네. 여기는 A, B, C 곱해서 bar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기는 D, E, bar가 되네요. 그럼 얘랑 얘랑 여기를 뭐하라? 더하란 얘기다. 여기는 보면 A, B, C bar 더하기 D, E를 더해라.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여기는 F네요. 그럼 F를 곱해서 bar 하란 얘기죠. 그럼 G는 A, B, C bar 더하기 D, E bar. 여기에서 F랑 곱하라. 이건가요? 거기에 not 이렇게 됐네요. 이렇게. 그럼 얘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얘를 요거랑 요거랑 요렇게 돼 있네요. 요거 요거 곱에 바니까 뭐요? 더하기를 쓸 수 있겠죠. 여기는 A, B, C 더하기 D 이 바인 거에 바 더하기 F bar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쵸? 이렇게. 그럼 여기 한 번 더 할 수 있겠다. A, B, C bar의 바. 여기 더하기니까 곱. D, E bar의 바 더하기 F bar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럼 여기는 바의 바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이렇게. 그럼 결과적으로 얘는 이렇게 쓸 수 있겠 A, B, C, D, E 더하기 F bar 이렇게 쓸 수 있겠다. 라번에 여러분 답을 찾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논리식으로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조금 더 쉬운 방법 한번 얘기해 볼게요. 여러분들 동그라미가 의미하는 게 뭐죠? 바예요, 바. 동그라미가 의미하는 게 뭐라고요? 바. 이 동그라미를 여기 있는데 이쪽으로 옮겨도 되죠. 이렇게 얘를 없애고. 얘도 마찬가지로 동그라미를 이쪽으로 이렇게 없애고 이렇게 옮겨도 되겠다. 그죠? 근데 잘 보세요. 그럼 얘는 A bar 더하기 B bar 이거잖아요. 여기를 AB라고 하면 A bar, B bar를 더해라. 그럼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A 곱하기 B의 bar. NAND로 쓸 수 있다고요. 뭘로 쓸 수 있다고요? NAND로 쓸 수 있다고요. 그럼 얘는 요거 없애고 요거 없애고 얘를 NAND 이렇게 쓸 수 있다고요. 이렇게. 맞아요? 그쵸? NAND. 그럼 얘는 요 NAND에서 얘는 그냥 NAND에서 요 또 NAND에서 요거를 동그라미 이쪽으로 옮겨 볼게요. 요거 없애고. 그럼 얘를 동그라미 하나 만들고 얘를 동그라미 하나 더 만들게요. 동그라미 두 개 만들면 그러니까 not이 두 개면 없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렇죠? 그럼 보면 얘는 A bar B bar의 곱이잖아요. 요거 빼면 이만큼은. 그럼 얘는 A 더하기 B bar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거기에 not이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그럼 얘는 A 더하기 B로 쓸 수 있어요. 그럼 얘는 뭘로 바꿀 수 있냐면 OR로 바꿀 수 있어요. OR. OR. 그럼 여기 잘 보세요. 어떻게 되냐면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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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여기까지 다 and예요. 그럼 뭐 하라는 얘기예요? 다 곱하라 이거잖아요. A, B, C, D, E 여기 다 곱하라. OR 더하라. 뭐랑? F의 bar랑. 이렇게도 여러분들이 식을 세울 수 있다. 그러니까 둘 중에 뭐 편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풀이를 해주시면 되겠다. 뭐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은 여러분들 둘 중에 뭐 이해가 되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된다. 그러니까 드모르간의 정리만 알면 요 기호를 변환하는 것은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자, 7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 회로는 어느 게이트에 해당이 되는가? 자, 이 다이오드가 나오면 여러분들이 이것만 아시면 돼요. 입력이 있고요. 출력이 있어요. 그때 다이오드가 이 출력 쪽으로 이렇게 화살표가 되어 있으면 얘는 무조건 OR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다이오드가 이 입력 쪽으로 이렇게 돼 있으면 얘는 무조건 AND예요. AND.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에 TR이 있다.
TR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다. 요 트랜지스터가 있으면 얘는 무조건 not이에요. Not. 요것만 잘 기억하고 있으면 돼요. 잘 보면 얘는 입력이 여기고 출력이 여기죠. 얘가 출력 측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OR. 가번이 답인 거예요. 그렇죠? 가번. 8번 볼게요. 자, 얘는 다이오드가 입력 측을 바라보고 있잖아요. 그럼 얘는 뭐예요? AND. 근데 여기 not이 있네. 그러면 AND랑 not이 합치면 뭐예요? NAND. 그죠? 답은 나번에 NAND. 그래서 답은 NAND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어렵게 하지 않으셔도 아, 입력 측을 바라보고 있으면 AND고 출력 측을 바라보고 있으면 OR이고 트랜지스터가 있으면 not이구나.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자, 9번 보도록 할게요. 그림회로의 동일한 논리 소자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얘는 조금 풀어봐야 돼. 풀어보자 이거예요. 자, 여기 보는데 그냥 직관적으로 보면 얘랑 얘랑 병렬로 연결돼 있잖아요. 그죠? 병렬이면 뭐하죠? OR. 얘는 트랜지스터는 뭐라고 했어요? Not. 맞나요? 그럼 얘 답은 그냥 NOR가 돼요. 근데 왜 NOR가 되는지를 한번 보자 이런 얘기예요. 보자. 한번 보자 이거예요. 자, 그럼 X, Y 출력이 D네요. 0, 0, 0, 1, 1, 0, 1, 1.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여기에 0, 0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트랜지스터는 on 안 돼요. 그죠? On 안 된다고요. 그럼 여기랑 도통이 안 된다는 얘기. 그러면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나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같아요. 이걸로. D는 1 나와요. 근데 0, 1, 1 하면 여기에 도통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여기랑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그럼 요게 전위가 0이란 말이에요. 그럼 요 점의 전위가 다 0이 돼요. 그러니까 얘가 무조건 1 들어가면 여기는 무조건 0 돼요. 이렇게. 접지랑 연결이 되니까. 그럼 얘는 1, 1, 1, 1이 들어가면 무조건 얘는 0 된다고요. 이렇게. 그래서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얘가 0, 1, 1, 1 이게 OR잖아요. 그죠? 이게 반대니까 얘는 NOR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NOR 게이트 찾아보면 가 번에서 답을 찾으실 수가 있겠다. 답은 가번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금 요령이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그 진리표를 이용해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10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과 같은 진리표를 갖는 회로의 소자는 얘는 입력이 다를 때 0, 1, 1, 0일 때만 출력 1이네. 이것만 보면 돼요. 이 출력 1인 것만 보면 돼요. 얘는 입력이 서로 다를 때 출력이 나온다. 뭐죠? Exclusive OR. 그러니까 답은 XOR. 라번이 답이 된다. 그렇죠? 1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논리식은 어떤 것이냐, 뭐 이런 문제가 되네요. 그러면 A bar 플러스 B bar C bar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럼 얘는 얘를 그냥 하나로 봐요. 얘를 하나로 보고, 그쵸? 그럼 여기에서 얘는 다시 쓰면 A bar 더하기 얘를 드모르간의 정리에 의해서 보면 B 더하기 C bar 이렇게 쓸 수 있나요? B bar C bar를 B 더하기 B, B 더하기 C bar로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A 곱하기 BC에, 그러니까 얘랑 얘랑 더하기를 곱으로 바꾸고 전체 not으로 할 수 있잖아요. 답 찾아보시면 나번에서 답을 찾을 수 있다. 이건 드모르간의 정리죠. 드모르간의 정리. 드모르간의 정리. 아니면 거꾸로 한번 해볼까요? 얘는 A bar, 여기 곱이니까 더하기 B 더하기 C bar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얘는 A bar 더하기 얘는 드모르간의 정리에서 B bar C bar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나번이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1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을 간략화한 것은 볼게요. X bar Y bar 플러스 X bar Y 플러스 XY 이렇게 돼 있네요. 얘를 간소화하여라 뭐 이런 얘기예요. 그럼 여기서 요걸 볼게요. 이렇게 묶어볼게요. 얘는 X bar로 묶으면 Y bar 플러스 Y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묶어볼게요. 이렇게. 얘를 Y로 묶으면 어떻게 될까요? Y로 묶으면 X bar 플러스 X에 Y 이렇게 돼요. 그럼 얘네들은 1이잖아요. 1. 그래서 얘는 X bar 플러스 Y로 쓸 수가 있겠다. 답은 나번에서 찾을 수가 있겠죠. 공통으로 몇 번을 써도 상관은 없다.
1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논리식을 간소화하여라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얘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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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요. 여기에서 똑같은 거 볼까요? A bar B, A bar B, C, C bar. 그럼 얘는 A bar B에 C 플러스 C bar라고 쓸 수 있고요. 더하기 여기 보면 똑같은 게 뭐가 있어요? A, C bar, A, C bar. 그러니까 A, C bar로 묶어볼게요. 그럼 얘는 B bar 플러스 B가 돼요. 플러스. 자, 여기 같은 거 볼게요. A bar, B bar, A bar, B bar, C, C bar, A bar, B bar, C, C bar 이렇게 돼요. 그럼 여기에서 보면 얘네들은 그냥 다 1이잖아요. 1, 얘도 1, 얘도 1. 그럼 결과적으로 식이 어떻게 돼요? A bar B 플러스 A C bar 플러스 A bar B bar 이렇게 돼요. 맞나요? 그럼 여기에서 보게 되면 얘랑 얘랑 한 번 더 묶어볼게요. A bar로 묶으면 A bar로 묶으면 얘는 B 플러스 B bar 맞나요? 플러스 A C bar. 그럼 여기 또 1이네. 얘가 1. 그럼 결과적으로 얘는 A bar에 플러스 A C bar라고 하는 결과값을 얻을 수 있겠다. 라번이 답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에 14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8개의 비트를 이용하여 아날로그 디지털 변환기가 있어 출력의 종류는 몇 가지가 되겠는가? 이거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변수가 한 개 A만 있으면 뭐밖에 없어요? 0, 1 이거밖에 없잖아요. 그죠? 두 가지, 얘가 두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온다고요. 변수가 하나면, 즉 비트가 하나면 0과 1이라고 하는 두 개의 변수예요. 그럼 A, B 라고 하면 두 개가 있으면 어떻게 돼요? 얘가 0, 0, 0, 0, 0, 1, 1, 0, 1, 0, 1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네 개의 경우 수가 나와요. 0, 0, 0, 1, 1, 0. 그래서 몇 개가 나와요? 네 개의 경우의 수가 나와요. 그럼 만약에 C라고 하는 게 또 있다고 보도록 할게요. 그럼 얘는 몇 개의 경우의 수가 나와요? 0, 0, 0, 0, 1, 1, 1, 1, 0, 0, 1, 1, 0, 0, 1, 1, 0, 1, 0, 1, 0, 1, 0, 1 이렇게 나온다고요. 그럼 몇 개의 경우의 수가 나와요? 총 8개의 경우의 수가 나와요. 그럼 얘가 총 8개가 A, B, C, D, E, F, G, 뭐 H 8개의 경우의 수가 있으면 얘는 뭐야? 3개면 2를 3번 곱한 거고 4개면 2를 4번 곱한 거죠. 그럼 8개라고 하면 2의 8승이 된다고요. 경우의 수가. 그럼 얘가 2, 5, 6개의 경우의 수가 나오게 된다. 답은 가번이 되겠다. 그죠? 8개의 비트를 사용한 아날로그 디지털 변환기에서 출력의 종류는 총 256개의 경우의 수가 나오게 되더라. 가번이 됩니다. 15번 보시게 되면 어떤 시퀀스 제어의 내부의 상태가 9가지로 바뀐다면 이를 설계할 때 플립플롭의 개수는 몇 개인가요? 여기서 플립플롭이 뭐냐라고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 그냥 플립플롭이라는 게 있구나. 그러니까 얘는 플립플롭 한 개는 비트 한 개를 의미하는 거니까 두 개를 만들 수 있다 이거예요. 경우의 수를. 그러면 자, 우리가 얘가 세 개가 있으면 2의 3승에서 8개의 경우의 수가 나오고 2의 4승 4개, 플립플롭이 4개 있으면 얘가 16개의 경우의 수가 나오게 된다. 그럼 9개라고 하는 것은 8개보다는 크고 16개보다는 작으니까 아, 4개가 있어야 되는구나. 그래서 답은 나번에 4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